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 두 가지가 있는데, 아파트 쪽하고 그다음 빌딩 쪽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지금 요즘 아파트가 최상급지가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고, 그리고 요즘은 좀 보합 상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간간히 거래가 나오고 있고, 음, 호가가 최고 호가를 찍는 경우도 갱신하는 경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일단 자기의 시드와 자기의 어, 상황에 따라서 좀 전략적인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지 마시고 좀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급지, 상급지들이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어, 이 가격으로 내가 어디를 투자해야 될까라는 무주택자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무주택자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시드에 따라 다 다르긴 하지만 평당가 부분을 좀 많이 봐라 라고 블로그에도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즉 평당가가 한 뭐 삼천에서 아니면 사천오백만 원 사이에 있는 거, 아니면 이천오백에서 사천오백 사이에 있는 것들도 괜찮으니까 전고점 대비 좀 많이 하락해 있는 곳들을 좀 봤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삼십 평대를 찾을 수도 있고 어, 십 평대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삼십 평대를 찾다 보면 만약에 삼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 삼십사 평 같은 경우 이제 뭐 십삼억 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같은 급지에 소형 평수로 낮추면 가격은 상당히 낮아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형 평수가 너무 안 오른다라는 인식들이 많은데, 시간의 차이이긴 하지만 언젠가는 갭 메우기를 하기 때문에 소형 평수도 나쁘지 않다. 그러나 구 평이나 이십오 평보단 좀 늦게 오르고 거래량이 조금 더딜 수는 있다 라는 부분에 단점은 있지만, 그 같은 급지라면 가격은 상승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그 생각을 먼저 한번 잘 생각하시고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소형은 안 오른다 이 개념을 머릿속에 담지 마시고, 아, 시간의 차이를 두고 급지가 좋은 곳, 같은 급지인 곳은 시간의 차이를 두긴 하지만 언젠가는 오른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사람들이 한 십일억에서 십이억 선에 있는 아파트들을 매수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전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곳들을 찾거나 아니면 좀 그 가격대 비슷한 곳들을 찾다 보면, 지금 분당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분당을 기점으로 해서 대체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분당이 오른 다음에 어, 과거를 보면 여기 동탄이 좀 많이 따라서 오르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동탄이 오른 뒤에 거기에 그거보다 조금 아래 급지들이 오르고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동탄 가격을 여기를 보다 보면, 아, 동탄 가격이 어, 만만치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동탄 같은 경우 우남이나 이제 더샵이나 이런 쪽을 우포한이라고 하는데, 여기 가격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또 어디도 생각해 보냐면 추천을 아마 많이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일산 쪽으로 가면 킨텍스, 지티엑스, A가 있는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가격 대비 뭐 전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음, 좀 추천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뭐 일 블록이든 이 블록이든 주상복합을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가 어, 가격이 어, 좀 많이 떨어져 있죠. 전고점 대비 뭐 사억 오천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삼성역 같은 경우가 이제 이천이십팔 년이나 아니면 좀 늦어질 수도 있긴 한데, 그쪽이 이제 개발 이제 개통이 된다라고 하면 킨텍스 여기가 나쁘지 않죠. 그리고 가격도 어느 정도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가격 십일억 육천이라는 가격을 투자를 할 거라면, 만약에 저한테 묻는다면 저는 어디를 갈 거냐면, 저는 차라리 동탄을 가는 게 낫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킨텍스 여기도 뭐 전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하락해 있기 때문에 여기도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음, 전고점 대비 하락한 건 동탄이 일산보단 좀 낮죠. 보시면 거의 전고점으로 따져보면 어, 일산이 가장 많이 마진을 먹을 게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어, 여러 가지 입지나 그리고 향후에 주변 개발 그리고 계속 어, 팽창해 나가는 이쪽 동남권에 대한 투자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음, 좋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북쪽이 나쁘다라는 뜻도 아니고 일산이 나쁘다라는 뜻도 아닙니다. 일산이 그렇다고 먹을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도 아니고, 같은 금액대라면 네, 좀 동탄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네, 말씀을 드립니다.